당신 찾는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요. 저 요새 어, 포켓몬스터가, 포켓몬스터 카드가 유행이라고 하죠. 초등학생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지금 보니까 포켓몬 카드를 이마트에 파는데 한 산 한 개만 파는데요. 이거 엄청 인기 많대 이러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로 포켓몬스터 카드 포켓몬고 소드&쉴드 제품인데 이게 지금 사만 구천구백 원? 가격이? 보통 때는 비싸야 만 몇천 원에서 이만 원이었는데 엄청 비싸네.
메타몽이다.
자, 보니까 지금 훔쳐가지 못하게 이렇게 유리에다가 해놨고,
그치?
소드&쉴드 피카츄도 있고 뮤츠도 있고,
포켓몬
이제
어?
오, 얘 박사님이요? 뭐야? 한 팩에 여섯 장, 한 박스에 이십 팩이 들어있대요. 리자몽 같고 이름 잘 모르겠네요. 강화 확장팩인데 이천이십 년도 유월 날 완전 신제품이거든요. 포켓몬고 인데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사만 구천구백 원? 이야, 그나마도 이게 팔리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가격이 두 배 이상 올랐는데, 세 배 가까이 올랐는데, 이야, 이거는 장사하는 그 제조사가 문제가 있네요. 포켓몬 코리아가 문제가 있고, 어, reseller도 아니고,
너 이게 사고 싶다는 거야? 이거? 장난해? 여기 가격 봤어?
자, 이렇게, 어, 방금 보셨다시피 어떤 초등학생이 사고 싶다 했다가 저 엄마한테 혼났습니다. 이것처럼 가격대가 정상이 아니에요. 인기가 있다고 해서 이걸 더 생산할 생각을 안 하고 가격을 올려서 받고 있어요. 어, reseller도 아니고, reseller는 그렇다고 쳐요. 근데 이거는 제조사가 할 일은 아니죠. 아주 비양심적인 행위라고 생각하고, 이거 원가 얼마 될까요? 라이센스비랑 원가 다 해도 얼마 될까요? 이거 몇천 원밖에 안 될 텐데 이거를 사만 구천구백 원에, 이건 정상적이지 않고요. 정말 제조사 포켓몬 코리아는 반성하고 다시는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이 장난감이 어린이 장난감이 아니게 됐고요. 어, 정말, 어, 어린이 상대로 너무 심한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켓몬 코리아 진짜 불매하고 싶네요. 너무합니다 진짜. 가격 장난질을 하더니 제조사가 가격 장난질을, 자기들은 더 제조해서 많이 팔면 되는 것을 가격을 세 배로 올린다? 이거는 있을 수 없고요. 정말 나쁘네요. 자, 그러면은 그나마도 아까 네 개 있었는데 지금 두 개 팔렸습니다. 이걸 사는 사람들도 문제긴 한데 한번 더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도대체 어딜까요? 바로 이마트 용인점이고요. 시간을 한번 와보시고요. 다음에는 어떤 사건이 있을지 다음 사건 현장으로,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다음 사건 현장으로 고고!